안녕하세요. 토마토 캔디입니다. 오늘은 반달 파우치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감은 도안을 따라서 미리 재단해 놓은 상태이고요. 겉감에 이제 퀼팅선을 미리 그려줍니다. 자, 그럼 바로 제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솜을 놓고요. 다음에 당연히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고 이제 선을 따라서 그냥 퀼팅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요 테두리에 나중에 바이어스를 칠 거라서 매듭이 요 끝에 보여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게 싫다 하시면은 매듭을 뒤쪽에서 오게끔 하시면 됩니다. 자, 퀼팅을요, 그냥 위에서부터 땀을 떠가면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시면 돼요. 퀼팅 먼저 다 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퀼팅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뒤에다 안감을 붙여줄 건데 접착솜을 이렇게 놓아주시고 물을 뿌린 다음에 안감을 올려서 다리미질을 해주시면 돼요. 접착솜이 없으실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뒷면에 대고선 시침핀으로 고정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부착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겉감을 따라서 전체를 잘라주세요. 그냥 가위로 아까 겉감하고 똑같이 전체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이어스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어스 끝선과 지금 바늘질 해놓은 원단과 이렇게 끝에를 맞춰주시고요. 접어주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서부터 그냥 반박음질이나 혹은 박음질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바이어스를 달 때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남는 부분 잘라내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해주시고 남는 부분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반박음질로 한쪽을 다 바느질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살짝 조금 남아요. 이거는 여기 라인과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 주시고 뒤집은 상태에서 뒷면이 이렇게 돼요. 뒤집은 상태에서 반 정도 접어서 말아서 이 상태로 공구르기로 제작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바이어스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완료하신 다음에 도안에 표시되어 있는 이 중앙선을 똑같이 여기 원단에 그려주시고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자, 펴서 중앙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얘를 집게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작업하실 때 바느질 방법은 박음질로 해주시면 되고요. 앞뒤 선 맞춰가면서 끝에서부터 꼭 당겨가면서 작업을 해주세요. 이렇게 뒷면 보고선 앞면으로 넘어와서 박음질, 뒷면도 보고 앞면으로 넘어와서 되돌아가기 박음질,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쪽을 다 작업을 마무리를 했고요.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양쪽 다 바느질을 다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요 사이즈로 지금 안감하고 같은 원단이 조금 필요하고요. 이렇게 시접 부분을 접어주세요. 시접 부분을 접어서 여기 바느질한 선보다 조금 밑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대줍니다. 대주시고 이 접은 상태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냥 살짝 위에 쪽만 바느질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제가 요 끝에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일자로 바느질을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 바느질 선은 이렇게 반대쪽으로 빠져나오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에 가서 그 상태로 넘겨줍니다. 양쪽은 접힌 상태고요. 그리고 위에를 살짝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감싸주시는 거예요. 바이어스하고 똑같은 거고요. 여기는 공구르기 작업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반대쪽까지 공구르기를 해줬고요. 요 끝에까지 간 다음에 옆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접어놓은 원단이 그대로 다 보이잖아요. 얘도 똑같이 바깥쪽 원단으로 해서 이렇게 당기고 또 여기 원단 살짝 떠서 당기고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까지 막아주시고요. 이쪽도 작업해 주시면 돼요. 자, 지퍼를 달기 전에 파우치의 중앙 부분을 이렇게 양쪽 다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퍼를, 지금 얘는 20cm 지퍼고요. 지퍼를 반으로 접어서 중앙 표시를 이렇게 해줍니다. 바느질은 반대쪽에서 할 거니까 반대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중앙 표시를 이렇게 미리 해주세요. 해주시고 지퍼를 열어서 작업하시는 거고요. 그래야 바느질이 조금 쉽기 때문에 중앙 부분과 여기 표시한 중앙 부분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맞춰주시고 핀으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찝어주시고요. 맨 끝이 되게 중요해요. 중요한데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좀 그려볼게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지퍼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맞춰서 핀으로 고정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끝에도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핀으로 다 고정을 해주시고 중요한 건 여기 끝에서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점, 그 다음에 여기 시작하는 부분도 이 선에서 맞추다가 약간 안으로 들어온 채로 이렇게 핀으로 고정해야 된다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 바느질은 그냥 홈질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퍼를 다실 때 이 끝에서부터 시작하시는 것보다는 가운데부터 작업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안쪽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고 지퍼에 자세히 보면 3mm 정도의 라인이 살짝 있고요. 그 밑에 한 5mm 정도 또 라인이 있어요. 그거를 따라서 3mm 혹은 5mm 쪽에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약간 가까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홈질로 땀 간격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이렇게 한 두 땀 정도씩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바느질 하고 나서는 핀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런 방법으로 전체적으로 이쪽에서 여기까지 다 마무리 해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쪽은 다 지금 지퍼를 달아줬고요. 반대쪽에도 이제 바느질 하기 전에 핀으로 고정을 시켜줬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겹쳤을 때 이 끝부분이 잘 만나는지, 지금 요건 약간 이렇게 올려서 제가 작업을 할 건데 이렇게 잘 만나는지, 요 끝부분도 잘 맞는지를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제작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일단 지퍼를 다 달아주었습니다. 양쪽 다 달아주었고요. 보시면 이제 지퍼 밑단이 있어요. 밑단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밑단 처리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그냥 간단하게 홈질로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여기 밑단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 이제 고정을 시켜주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홈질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홈질 해줬습니다. 지퍼 전체를 약간 밑단 자체를 약간 뜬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홈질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이렇게 지퍼 밑단 처리를 다 그냥 홈질로 해줬고요. 이 상태에서 지퍼 안쪽으로 매듭이 들어가게끔 살짝 안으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래서 매듭을 안으로 숨긴 다음에 요 끝과 요 끝을 이렇게 한 바퀴 실로 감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한 두 바퀴에서 세 바퀴 정도가 적당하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매듭은 숨겨주세요. 자, 이렇게 지퍼 달기가 완성이 됐고요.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뒤집어 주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러면 지퍼 시작하는 부분, 끝나는 부분, 여긴 살짝 연결돼 있고요. 그러면 바이어스하고 바이어스를 공구르기를 해서 여기까지 바느질 해주셔야 돼요. 일단은 처음 시작해서 바늘 매듭은 보이지 않게 숨겨주시고요. 공구르기 맨 끝에 넣고 한 단 가고요. 밑에서 한 단 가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살짝 당겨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공구르기를 해주신 다음에 이 정도 부분에서 그냥 깊이 반대쪽도 이렇게 여유있게 해줍니다. 당겨요. 그리고 한 바퀴 더 둘러주세요. 똑같은 위치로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고 당겨주세요. 그러면 지퍼가 싹 모이죠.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매듭은 숨겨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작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반대쪽까지 공구르기로 마감을 해줬고요. 이쪽은 이런 모양. 앞에서 봤을 때, 뒤에서 봤을 때 지퍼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안감은 이렇게 생겼고 다시 닫으면 이런 모양입니다. 딱 한 손에 들어가는 미니 파우치 사이즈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캔디였습니다.